가수 김희재와 이찬원이 다정한 투샷이 공개됐다. 지난 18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희리스또 제1회의 명랑희또운동회 초대장, 보내는 이 플레희리스또, 받는 이 플링이들 장소 유튜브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일시 4월 19일 월요일 오후 7시 희또와 함께하는 랜선 운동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보고 있는 이찬원, 김희재의 모습이 담겨있다. 투샷은 두 사람의 밝은 미소로 보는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김희재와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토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가수 김희재와 이찬원이 다정한 투샷이 공개됐다. 지난 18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희리스또 제1회의 명랑희또운동회 초대장, 보내는 이 플레희리스또, 받는 이 플링이들 장소 유튜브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일시 4월 19일 월요일 오후 7시 희또와 함께하는 랜선 운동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보고 있는 이찬원, 김희재의 모습이 담겨있다. 투샷은 두 사람의 밝은 미소로 보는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김희재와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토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